여기 버스 정류장처럼 생겼.
이게 어떻게 기차역이야?
<laughs> 독일 사람들 이렇게 기차를 그냥 버스처럼 타나 봐.
온다!
맞다.
온다 왔다 온다 왔다 온다 왔다 온다 왔다 온다 왔다 온다 왔다 온다 왔다.
호수야? 예쁘네. 아이쿠. 엄마야, 이 기차 왜 이리 넓어? 3인 기차석이다.
엄마는 절로 왔네. 3인석인데도. <laughs> 뭐지?
고생해.
샤프하우젠. 비야 오지 마라.
지하도 내려갔다가 나오면 바로 비가 우르르 쏟아집니다.
여기는 사실 잘 모르.
<laughs>
그냥 도시락 티켓으로 올 수 있다길래 왔어요. 잘 모름.
재밌어 이런 거. 피자 보이즈. 피자 더하기 콜라 17.5.
<laughs>
유로 아니고 프랑.
엄청나다.
여기 이름이 뭐라고? 샤프하우젠.
샤프하우젠에서 독일 걸어서 갈 수 있음.
진짜?
네.
대단한데?
이점이
좀 힘들긴 한데 걸으려면 걸을 수 있긴 하지.
집들이 멋있는데?
짠!
골목 가자.
끝!
오지 마라 비야.
근데 이런 식으로 100%라는 소리면 좋겠다.
한두 방울씩.
한두 방울씩 100%.
대성당이다!
왜 이러니 이게?
아, 교회래.
아.
교회에 기도하러 가야 되나? 아, 비 좀 안 오게 해주세요.
원래 레반 여기 있네, 그래 이거 할 거라니까 뭐.
뭐냐? 평위치에서 이렇게만 가면 되는데.
응.
이 근데 보니까 이 고가도를 지나야겠네.
맞네. 재밌겠다.
그 일로 가면은 엄청 큰 폭포 있대, 윤우야.
가보자.
유럽에서 제일 큰 폭포.
못 가겠지.
뭐라. 버스 타야 되는데 우리는 버스 티켓이 없다. 그건 도이치란드가 아니네.
일단 비 안 올 때 저 성으로 가보자.
성부터 가보자 일단. 성만 보면 사실 뭐 목표는 이룬 거다.
<laughs>
요새 성이 아니고.
저거다!
응, 보이네.
아. 어?
보인다.
공짜야? 뭐가 보여?
공짜야?
망원경이 아니라 안에 뭐가 있어.
아, 그래?
안 보자, 엄마도.
3D.
옛날에 이런 게 있었다, 그거네. 야, 이렇게 산, 맞지? 산 따라서 이렇게 성벽이 있네. 봐봐, 위에.
아, 맞네.
멋있구만.
멋있구만. 저를 저 죽음의 계단으로 걸어 올라가야 되는 거야?
있다.
응?
개인도 개인기를 사고 찍어야 될걸요.
인강 로드 뭐야, 북쪽 출입문이라는데? 한번 들어가 보자.
여기가?
한번 가보자. 되겠다.
와, 이런 요새가 다 있네.
앞에서 나 고대 요새도 한번 만들어 볼까?
그래, 멋있겠네.
전망이 좋네.
아,
열려있어 근데?
어두워. 빈치가 있다.
야, 뭐야 이거? 야, 이거 어떻게 아니야 이거? 어디?
경비병이다.
우와, 뭐야 이거?
경비병.
뭔데 이거?
경비병도 표현해놨다.
장난 아닌데?
장난 아닌데.
멀리서 보면 진짜 못해.
얘도 딱 써봐, 경비봉처럼. <laughs> 뭐야? 와, 느낌 있다. 왕좌의 게임 보는 것 같다.
뭔데요 거기? 어이, 뭐야 이거? 와,
와, 빙글빙글 올라가야 돼.
뭐야 이게? 이게 이렇게 보존되어 있다고? 이거 그 딱 구조가 진계의 거인에서 그 원숭이 거인 처음 나왔을 때 이 탑이잖아.
응.
이런 느낌.
헐랭.
밑에 막 막고 막 가운데 막 풀고 막 들어오고 막.
헐.
기억나? 여기 엄청 예뻐. 여기 봐봐.
맞아.
포도밭이네. 와, 진짜 예쁘다.
손불도 보이고 옆에.
와, 멋있다. 이런 거 보고 싶었어.
나도 이런 전망이 좋아.
이렇게 멋있는 곳이네. 바지보다 이거 한 것 같다.
응.
그래, 이거지 이거.
나도 보고 싶어.
우와.
나랑 같이 봐.
우와.
얘는 언제 나오니? 헉, 나왔다.
그래, 바로 이거지 이거.
안녕.
와, 대박이네. 근데 이게 그냥 공짜라는 거지. 진짜. 온
우와. Hello.
Hello.
이거는 막히는 것 같은데?
네, 막혔어요. 제가 다 열어보려고 시도했어요.
밥 주지 마세요.
어이, 야. 비둘기 맞추고 다니는
성벽에 올라가서 사진 찍지 마세요. 물 먹어도 된대.
야. 어?
물 먹어도 된대.
드링킹 워터야?
어.
손 씻고 물 먹어야겠다. 안 나옴.
안 나와.
야, 끝났다.
바람 엄청나게 불어.
우와, 진짜. 엄청나네, 여기.
와, 예쁘다.
이야.
맞지?
안 풀려,
와, 강도 보이네.
그래.
강 색깔 봐, 윤우야. 초록색이야.
<laughs> 좀 탁한 초록색이다, 야. 그래가지고.
비가 더 쏟아지네? <laughs> 비 쏟아진다.
뒷발진다.
비 좀 피하자. 이건 못 맞을 비다. 딱 식탁도 있고 좋네, 지붕 밑에.
대폭포격수.
등.
우리 저쪽 편 아직 못 갔어. 저쪽 편이 핵심이야, 사실.
아, 그래? 핵심 보러 가야 되는구나. 비 안 와? 가보자. 더 쏟아지기 전에. 아, 이야. 우와, 멋있다.
저기 뻥.
멋있지, 은우야.
응.
와, 이 지붕 봐, 이거. 기와장도 아니고 이거 벽돌 지붕 봐. 예쁘다.
마크에선 지붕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웬만하면 다 그걸로 해요. 벽돌. 아, 아니, 계단으로.
에이?
계단이 지붕이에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했어요.
웃기네.
비 온다! 도망가야겠다, 이제. 더 이상 안 되겠다. 비가 너무 많이 온다.
태양이 다 만들었어요, 직접. 마크에서. 마크에 있는 계속.
너무 좋잖아.
비 그쳤다.
짜잔. 짜잔.
야.
야. 비가 그치지 않습니다. 비가 그치지 않습니다. 가보자. 밑에서 비를 피하자.
아빠는 어디 갔대? 벌써 갔나? 아빠 못 봤어?
저기 사진.
아빠 마지막으로 풍경을 담고 가고.
맞아, 사진 저기 예쁘긴 해.
맞아, 얘도 보고.
나도 한번 보고 와야겠다, 다시. 응, 더 아프지. 빨리 탁 하고 조금씩 꺼지는 중. 알죠?
예쁘다.
올라올 땐 지옥의 계단이지.
응, 내려갈 때 그래도 덜 힘들어. 그냥 노인만 비만 안 오면 즐길 수 있는데.
Yunu의 자제.
다리까지 물이 차올랐어. 뭐야 이게.
누구 청소하는 거 아니다. 두두두두두두. 비 맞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우산 쓰시고요.
가자. 가자.
뭐야, 오늘 뭐인지 마지막 날.
짧은 버스인가?
도대체 어디 가는 거예요?
멈췄어.
그러니까 최종적 목적지요.
몰라 됩니다. 뭐
똘찌로란드.
도이치란 티켓? 당시
아가씨,
당케셴.
세 번이나 타셨네.
좀 쫄리긴 했다 또. 이게 SBB라 가지고 혹시나 해서 내가 좀 쫄렸다.
혹시 <laughs> 내 내리 어젯밤에 급하게 찾은 목적지 아닙니까?
그냥 느낌으로 가는 거야. 제대로 몰라.
날씨가 좋으니 뭘 해도 좋겠네.
그래, 여기 내가 볼 때 이 날씨면은 저기 있다 윤희야. 오늘 가려는 목적지. 디디 해근의 수도원이래.
수도원?
근데 공사 중 판이 열려있네.
잘 사기 바랍니다.
그래.
396 티켓.
어우, 눈부셔. 근데 여기는 딱 이런 날 오기에 딱 좋은 곳이야. 근데 왜 그런지는 좀 이따 알 수 있다. 맞아가 아니고 좀 이따 알 수 있음. 공사판 이거 지나갈 수 있나?
날씨가 좋으니 머리가 좋아.
길이 있는 거 맞겠지?
현지인 뭐 잘 하겠지. 잘 하시겠지. 뭐야, 물어본다. 어디로 가야 되냐 물어보는 것 같다. 아닌가? <laughs> 일로 가면 답이 있나? 나 이거 구글 맵 좀 보자. 안 되겠다. 야, 애초에 일로 가래.
아,
원래 가는 길이 아닌가 봐. 일로 못 질러 가나 봐.
이렇게 빙 돌아가래?
애초에 이렇게 그냥 가네.
어, 엄청 멀어 보이는데?
열심히 트레킹 하래. 뭐 가깝진 않다. 그냥 산책 삼아 가자. 경치 좋네 그래도.
필요 없잖아요. 마인크래프트에서 꽃이 필요 없고 꽃 종류가 필요 없다면 나 식물 잡고 올라왔는데.
<laughs> 이게 뭐야?
뭐 하세요?
<laughs> 뭐야 이게? 여기 어떻게 건너? 차가 이렇게 오는데.
우리 자꾸 선택한 곳인가?
이게 뭐예요 도대체?
어?
사람은 일로 가면 안 돼?
도로 표시판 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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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라! 가라 될 것 같다.
어. <laughs> 난 아저씨가 조심하라고 깜빡인 줄 알았네.
조심해!
근데 여기도 길 없어. <laughs> 와, 마을 들어가기 겁나 힘드네. 무섭네. 긴장했더니 땀나.
마을이네.
그냥 막 가. 문이 열린다. Hello. <laughs>
Can I inside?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모르겠어.
아니야.
원래 안에 들어갈 생각 아니었어, 애초에. 그냥 궁금해서 들어갈 수 없는가? 들어가보는데 그거 있어.
이건 관광하는 수도원이 아니라 진짜 수도하는 수도원인 것 같아. 하지마! 하지마! <laughs> 뭐 하는데 여기?
저게 파이프 오르간 아니야, 윤혜야?
새집?
응?
새집 짓고 있어?
응?
뭐야 저거?
몰라? 근데 이게 저것도 웃기지만은 뒤에 구름도 엄청 빨라서 느낌이 있네.
심지어 내가 좋아하는 자작나무다 위쪽 부분이. 지금 365km를 더 올라야 됩니다. 369km.
아, 여기 전망 좋은 놀이터네. 아휴, 이제 앉아 쉬어야지. 힘들었다. 추워서 말이 옷 입고 있나 봐. 너무 평화롭잖아.
근데 웃긴 거는 만약에 오늘 또 비 왔으면 아까 거기 공사판에서 포기했다 내가 볼 때는.
그래, 못 오지, 비 오면은. 비가 막 쏟아졌으면 그냥 호텔에서 체크아웃 시간까지 뻐겼을 수도 있다. 즐길 수 있을 때 즐겨라. 언제 또 비 올지 모른다.
빠릅니다.
맞아.
계속 고시가 건물들 보다가 이런 완전 산소 오니까 좋네.
아니, 고요한 대지로 가는 길.
나 원래 검은 숲을 좀 트레킹하고 싶었어. 근데
이게 검은 숲이에요?
아니?
여기 아니지. 근데 이제 그게 여건이 안 되니까 못했는데 약간 그 대체가 되네 여기랑.
<laughs> 아이고, 힘드네. 아휴, 힘드네. 아이고. 와, 이게 뭐야. 진짜 멋있다.
와, 봐라 이거. 와, 이 수온도 딱 이 뭐야 딱 보기 좋게 돼 있어 여기서.
와,
아까 그 양들이랑 들판이랑 호수랑 도로랑 와.
와.
그래. 아까 윤우랑 다 얘기했다 이미.
이제 버스 타고 간다고?
버스 갈아타래.
버스. 그러면 호텔 앞에까지 가? 잘 됐네.
26. 26! 아, 어디로 갈까 아니면.
이거 독일 버스 맞아?
어,
<laughs>